SDN 제가 말씀드렸죠. SDN 이 초록색 추세선만 활용하면 된다. 지금 추세선 거의 다 이제 마, 만나려고 해요. 만나려고 하기 때문에 SDN 추세선 활용 시기가 돌아왔다. 즉 수익 볼 타이밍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 있고, 지금 재료도 계속해서 긍정적인 태양광 에너지 이슈가 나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전력 부족, 그리고 데이터 센터까지 이제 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상 태양광이라는 에너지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SDN이 거의 대장급이에요. 근데 지금 저, 조금 기대하고 싶은 부분은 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 원 부근 저항이 있거든요. 여기 돌파 나오면 날아갈 확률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던 어느 정도 타점을 준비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지지가 하나 있어요. 보시면 여기, 여기라고 그어도 되는데 보시면 여기도 하나 있거든요. 그럼 여기 좀 내려왔을 때, 그럼 여기 부근에서 만, 딱 천칠백 원, 천칠백십오 원 정도 왔을 때 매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준비를 해두시고, 지금 하락 추세가 살짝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타이밍은 다음 주라는 소리입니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차트적으로 봤을 때 다음 주가 중요한데, 그러면은 지금 미리 오늘 준비를 해놔야 다음 주 대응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볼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 댓글에 있는 링크로 팀방 입장하시면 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태양광에 대한 이슈가 얼마나 더 나올지가 중요한데, 대외적인 이슈가 살짝 걸려요. 큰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리스크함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무조건 매수? 절대 아니다. 흐름 보면서, 시장 흐름 보면서, 섹터 흐름 보면서 대응하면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분할 매수점을 저희는 이제 계획 중에 있는 상황인데, 분할 매수를 이제 팀방에서 들어가면서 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는 아니고요. 이 차 정도까지는 이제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도 좀 에스디엔으로 좀 괜찮은 수익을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천이백, 천구백오십 원에서 이천 원 돌차, 돌파 나오는 순간에는 이제 잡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너무 고점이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 거고, 여기 이제 차트를 다시 한번 연결해서 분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그 전에 그러면은 잡아두시는 게 훨씬 좋겠죠. 에스디엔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빠르게 한번 입장하셔가지고 에스디엔으로 같이 한번 힘차게 수익 열차 타보시길 바랍니다.